에이엑스 b를 풀어라. 그럼 어떻게 돼? 첫 번째, a가 영보다 클 때지. 그래서
네.
그러면 양변을 a로 나눌 수 있어, 없어?
있어.
있어요.
두 번째, a가 영보다 작을 때 부등호 바뀌어, 안 바뀌어?
바뀌어요.
A가 영일 때 영, x, b. 영이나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돼요? 해가 없지? b가 음수일 때는 해가 무수히 많지?